안녕하세요, 고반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HD 현대중공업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증시가 하락하는 와중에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 HD 현대중공업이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관련 자료를 보시기 전에 010-67318-9563으로 고반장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더 많은 종목들을 무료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손실이 크시거나 더 많은 수익을 위해 나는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도 주도주 관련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나는 시간이 없어 매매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우니까 중장기 투자를 하시고 싶은 분들께도 맞춰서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보답해드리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과 제 영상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트럼프가 얘기했죠. 중국에 104% 관세를 때린다. 보복 관세 철회를 안 하면 50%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는 이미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 20% 관세를 부과를 했고 지난 2일 상호관세 조치로 중국에 34%의 관세를 추가적으로 부과를 했습니다. 또 이에 중국은 모든 미국산 수입품에 대해 34%의 보복 관세를 부과하기로 밝혔습니다. 중국의 관세는 10일 날 시행될 예정이고 이에 트럼프가 재보복 관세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관세 피난처 해서 조선주들이 순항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선사의 직접적인 미국 수출은 5% 이하이고 조선업이 없는 미국은 한국을 협력 파트너로 인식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선박 규제를 위한 압력을 가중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 조선의 반사이익이 기대된다 라고 해서 이 K조선의 수혜 부분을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싸우면 싸울수록 이 조선업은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데 이 트럼프가 견제 본격화에 글로벌 해운사들이 지금 갈팡질팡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중 조선업 제재 조치는 향후 글로벌 해운사 발주 계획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세계 3대 선사 중 하나인 프랑스 CMA CGM 역시 지난달에 HD 현대중공업의 LNG 추진 컨테이너선 12척 건조 계약을 체결했고 최근에는 같은 선박 8척을 중국 국영 조선사에 발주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이 중국에 발주한 물품들이 HD 현대중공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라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중국 조선조 발주 계약 취소 가능성도라고 해서 계약 파기로 인해 선수금을 몰취당하는 손실보다 향후 미국 항구 입항 시 부과될 수수료 부담이 더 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번 했습니다. 이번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중국에 대한 보복 조치로 발주 계약을 취소하게 된다면 당연히 HD 현대중공업의 수혜가 돌아올 수밖에 없다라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HD 현대중공업은 이미 그리스 해운사와 2조 3천억 원 규모의 수주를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중국산 선박 입항 수수료 부과에 따른 두 번째 한국 조선업계의 수혜, 그리고 지난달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많은 수주량을 보이고 있는 이 K조선이 주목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중국 선박에 대한 고액의 입항 수수료 부과 정책 발표 이후 미국 기업이 중국 선박 발주를 취소하는 첫 사례도 나왔었죠. 미국 에너지 메이저 기업 엑슨모빌은 중국 조선소에서 건조 예정이었던 액화천연 가스 커버링선 신조 계약을 보류를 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중국 조선사에 맡겼던 계약들이 파기가 되면서 HD 현대중공업이 수혜를 충분히 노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 HD 현대중공업은 한화오션과 KDDX라는 사업을 가지고 경쟁을 벌이고 있죠. 사업비는 7조 8천억 원이고 규모는 6인데 이 한화오션과 HD 현대중공업이 KDX를 수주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방산업계에선 이 KDX 상세 설계와 선도함 건조 경쟁에선 HD 현대중공업이 우위에 있다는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함정사업은 기본 설계 단계에서 핵심 기술 적용과 탑재 장비 사용 성능 등을 모두 결정하고 상세 설계 단계에서 이를 구체화하기 때문이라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HD 현대중공업의 포지션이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다시 한번 H 현대중공업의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HD 현대중공업은 SMR 개발 협력에 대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죠. 이 SMR은 소형 모듈 원자로입니다. 안전성이 뛰어나고 핵폐기물은 40% 감소를 하고 내륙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린에너지로 부각받고 있는 이 탄소 배출 관련해서 탄소 배출 없이 그린 수소가 생산이 가능합니다. 한국, 미국, 프랑스 등 6개국만 확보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수소에너지 경제 기반의 핵심적인 요소로 부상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최근 K조선이 반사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관세 전쟁으로 인한 수혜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HD 현대중공업의 경쟁력 강화 부분에서 굉장히 눈에 띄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중국 조선소 규제로 HD 현대가 수주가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고, 미 에너지 기업 엑슨모빌 중국 건조선박 계약을 보류로 함으로써 추후 한국 쪽으로 수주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산시장 내 KDX 수주 경쟁을 놓고도 상세 설계와 선도함 경쟁에서 기술적 우위를 평가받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SMR 기술력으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인 사업을 진행해 볼 수 있는 기대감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시장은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주가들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조선소만이 수혜를 얻고 있고 그 중에는 이 HD 현대중공업이 중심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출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2022년엔 9조 정도였던 매출액이 조금 더 나아가 1.5배 정도 상승한 매출액을 볼 수가 있고, 영업이익 또한 2022년에는 적자를 기록했지만 최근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영업이익 부분에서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은 지금 뒷받쳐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종목별 투자자를 보게 된다면 개인이 최근 일주일 동안 많은 매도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외국인이 지난 17일부터 28일까지 순매수를 진행하다 최근에 매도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지만 금융투자 부분, 그리고 보험, 기관계, 그리고 연기금들이 최근 HD 현대중공업이 저평가받고 있다라고 해서 순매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11월부터 주가는 조금씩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37만 1,500원까지 올라갔고 120일 이평선과 200일 이평선은 꾸준히 상승하는 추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5일 이평선과 그리고 10일, 20일 이평선은 최근 상승을 하다 하락을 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이 MACD oscillator 또한 2011년에는 상승하는 추세를 보였다. 최근 하락을 했지만 여기 부분에서 충분히 상승을 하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인 목표가를 정하게 된다면 여기 최근 많이 상승했던 이 35만원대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목표가를 정하게 된다면 37만원과 지금 현재 30만원의 중간인 33만 5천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인 목표가를 설정하게 된다면 이 37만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37만원을 넘게 된다면 주가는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모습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중장기적인 목표가를 가는 동안에는 당연히 변동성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 사이에는 이런 N자형의 추세를 만들면서 상승, 그리고 조정, 그리고 또 상승, 이런 형태의 모습이 나올 겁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이 눌림목, 그리고 초입 구간, 이 부분에서 매매를 진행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구간에서 비중을 높이고 그리고 여기서 수익을 실현시키고 비중을 축소시키고 다시 비중을 높이고 다시 이 부분에서 수익을 실현화시키는 이런 변동성 있는 매매 타점을 잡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는 첫 번째는 최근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시장의 상황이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이 손익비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금일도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섹터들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 현대중공업의 차트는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관세 전쟁을 피한 수혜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 내일 단기적인 변동에 수급이 들어오는 이 타이밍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차트의 움직임 그리고 수급 그리고 이 시장 상황 이 모든 걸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런 판단이 개별적으로 가능하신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장기가 33만 5천원 그리고 중장기적인 목표가는 37만원까지 바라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가격대를 참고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 아직 이런 부분들까지 어렵고 정확한 타점 그리고 매수 타이밍을 잘 모르겠다, 가장 손익비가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7318-9563으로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도 짚어드렸지만 K조선이 지금 관세에서 충분히 수혜를 받는 종목이고, 그로 인해서 중국의 조선사 계약들이 취소가 되게 되면 K조선 중에서도 중심에 있는 이 HD 현대중공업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KDDX에서도 한화오션과의 수주 경쟁에서도 우위를 점하게 되면 주가는 충분히 빠르게 상승할 요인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해운과 그리고 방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SMR 소형 원전로 관련해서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해운, 방산, 에너지 부분 이 삼각적인 이 세 분야에서도 포트폴리오를 충분히 강화하게 되면 당연히 매출은 충분히 상승을 하게 되고 주가 또한 빠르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기까지가 금일 HD 현대중공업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